반갑습니다. 진주 고담원 산안에삼 박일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출형, 즉 바꿔 이야기해서 근상, 근립국이도 합니다. 여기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지난 시간에는 그 연근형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근형이 있는 이번 19차에서는 근출형, 근상형, 근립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산의 경사지라든지 개울이라든지 벼랑이라든지 등에서 기후풍토의 변화로 인해가 뿌리가 노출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 뿌리의 곡선이 뿌리의 그 아름다움과 힘찬 모습, 완성된 수세입니다. 뿌리의 곡선이라는 것은 가지나 그 주간곡이 들어가 있으면은 뿌리곡도 넣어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뿌리 가닥이 안정감과 노출의 높이 등이 좋아 있는 수형이라 해야 됩니다. 이 말은 표현은 말은 그리해도 표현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게 어떤 경우로 설명하는 게냐 하면은, 지금 현재 그 뿌리가 노출되는 그 모양도 곡선, 주간 곡선과 같이 좀 좋아야 된다, 곡이 들어가 줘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즉 바꾸어 이야기해서 뿌리가 뻣뻣하게 올라가거나 뭐 곡이 너무 많이 묶거나 이런 거를 지양하고 어쨌든 아름다운 부분이 힘차게 되는 모습을 완성된 수세라고 합니다. 즉 뿌리가 예를 들어 몸 곡은 주간곡은 요리 되어 있는데 또 뿌리가 뻣뻣하게 쭉쭉 요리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요것도 맞춰서 곡을 요리 만들어 이어줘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아름다운 곡이 형성되어진다는 것을 참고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노출의 등에 좋아 있는 수행이고, 수목의 가지와 뿌리의 가지가 병행될 수 있는 더욱 아름다운 모습이 됩니다. 수목의 가지가 너무 그 위에만 붙어 있을 것 같으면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요래 되었을 경우에 요 위에 요막 가지가 요 잎이 붙어 있는 것보다도 요쯤에 순을 받아 요런 식으로 내려와 줘야 된다. 그에 전체 길이의 2분의 1 정도 3분의 1을 나누면 3분의 1 위치에서 요런 가지가 내려가 3분의 1 위치, 3분의 2 위치에서 3분의 1 위치까지 가지가 요 내려와 줘야 전반적으로 어울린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 점을 참고 수목의 가지와 뿌리가 가지 병행될 수 있도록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 줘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수관의 높이는, 요 수관이라고 뿌리 요관의 높이는 2등분 해가 반 정도는 올라오고 반 정도는 수관이 너무 수관이 높아져 버려도 보기 싫다, 그 이야기입니다. 2분의 1 이내가 좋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뿌리의 곡도 유연하게 가지 줄기하고 같이, 만약 가지 줄기가 곡을 급하게 많이 묶으시면 뿌리 줄기도 많이 묶고, 뿌리 줄기가 유연하게 되어 있으면 가지 모양도 유연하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을 참고로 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대작, 그 다음에 중작, 소작, 뭐 소품이죠. 소품 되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근상이 나와 있다면 여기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여기 어느 정도 굵기인 건 모릅니다만, 요 굵기가 크면 클수록 높이 달고 작으면 작을수록 낮게 단다. 그에 요 축소를 한 것도 하나 같은 관계에 된다. 중작, 그 다음에 소작, 소품 요리 만들어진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 뿌리 곡도 유연하게 가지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뿌리의 수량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뿌리의 수량이 3개 이상이 돼야 되지, 3개 이상 저하되면 안 된다. 즉 바꾸기 위해서 두 개만 요리 빨간 게 색이 잘 나올랑 모르겠습니다. 두 개만 요리 나오면 별로 안 좋다 그야. 최소한 세 가닥 정도, 세 가닥 정도 이상, 다섯 가닥 정도, 세 가닥부터 다섯 가닥 정도가 요리 나와야 되지. 너무 뿌리가 적으면 안 좋다 그 이야기고, 그 다음에 또 뒤에 가서 부분적으로 나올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뿌리도 유연하게 요리 내려와야 되지. 근상을 뽑아 올릴 때 계속 향나무 근상 만들 때도 설명이 조금 되었습니다. 요만큼 빼올려고 한참 있다 또 요만큼 빼고 자국이 생깁니다. 그 자국 없이 쭉 흘러내릴 수 있도록 해주려고 뭐 계속 목적하는 수치만큼, 목적하는 길이만큼 30cm를 빠든지 60cm 빼 50cm를 빠든지 그때까지 계속 빼내려가야 됩니다. 그게 근상 뿌리 만들기가 보통 짝으로는 3년, 길고는 6년까지, 7년까지도 걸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요 자국을 없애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 뿌리 근상 빼기가 힘들고 뿌리 근상 다 빼고 나면 공 넣고 한다는 것을 참고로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너무 많은 현재 뿌리 뺄 때는 요 가닥수가 많습니다만 자꾸 뽑아낼수록 그 길이가 죽어갑니다. 작은 뿌리가. 그 점을 참작해 가지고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2월 13일 날인가, 2월 13일 날인가 그것을 했을 겁니다. 향나무 관계 그 근상 만드는 것을 우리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거를 참고를 해줘도 좋고, 뭐 소사 또는 다른 나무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 건출 전반적인 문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요 사진은 그 당단풍입니다. 중국 단풍국이라도 당단풍인데 뿌리 근상인데 요 노출이 많이 됐지요. 요는 모델이 지금 너무 요리 벌어지는 것도 조금 어색지만 어쨌든 요런 정도 돼도 저 분재로서는 양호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 그 건출 만들기 도해를 보고 사진 도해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곰솔 근상 만들기, 건출 만들기, 곰솔 소품입니다. 소품 만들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종됐습니다. 종자를 파종 제가 직접 했습니다. 직접 해가지고 모종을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요는 작은 분에다 하나하나 요리 심습니다. 심어가지고 기초 뿌리를 내립니다. 기초 뿌리를 요리 내리고, 그 집단 재배하는 게 여기입니다. 여러 가지 보통 안에 이어갖고 쫙 요런 식으로 기릅니다. 요런 식으로 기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조금 뽑아 올리고, 분갈이 한 2년 정도 비배 관리 해가지고 요런 정도 되면 2년 정도 하면 뿌리도 좀 내리고 나무도 좀 크고 됩니다. 그럼 다시 좀 크고 긴 분에 조금 뽑아 올리, 요 부위를 검은색으로 약간 요 찌지분한 요리 보이는데 여기 뿌리 노출된 겁니다. 뿌리 노출돼. 요걸 하나로 보면은 요런 식으로 해가 또 한 2년 정도 길러 가지고, 그 다음에 2년 정도 기른 거 한 3cm 내지 5cm 정도 지금 현재 요 사진과 같이 여기 뚜렷한 데고 다른 것도 다 그리 돼서 조금 조금 뽑아 올립니다. 긴 분이기 때문에. 뽑아 올리가 그 다음에 요 뽑아 올린 장면 하나를 한 나무로 보면 요리 긴 분의 뿌리 요만큼 노출시켰습니다. 노출시켜 가지고 이제 비배 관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그 이듬해 2년 있다가 2년 정도, 왜 2년을 들미느냐면 한 해 뿌리 넣으면 가느는 뿌리 돼가 바로 햇빛이 보면 말라 죽기 때문에 2년 정도 길러야만이 뿌리가 좀 강해집니다. 그리고 한 4, 5cm 정도 요리 이제 뽑습니다. 뽑아 다시 올립니다. 그 다음에 올리고 나면 여기 이제 다 올린 거 금방 그 사진, 요 사진인데 여기 2, 3년 또 지내면은 요런 식으로 되집니다. 요런 정도, 요 약 15cm 해물 크기하고 얼추 비슷한데 한 15cm 정도 올라옵니다. 그럼 요쪽 머리를 해내로 만들었거든. 해내로 만들어 요 소품 만드는 김에 소품. 그래 요 이제 만들어 형태를 갖춰 가지고 그 다음 조금 더 가면 철사곡을 였습니다. 요 철사곡이 들어갔지요. 요 부에 보면 요 부에 철사곡이 들어갔으면 일일이 이어가지고 요거도 철사곡을 열 수도 있습니다만 너무 작기 때문에 조금 전에 설명드렸습니다만 요 높이가 요 정도 15 내지 20cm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소품은 20cm 미만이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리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요리 집단 재배 여러 가지 이제 하는 그 강경이고, 그 다음에 요 감상분에 2, 3년 키워가지고 뿌리가 착근 되지고 나면 감상분 자그마한 분에다 요리 여가 해내러 요리 떨어뜨려 보는 광경입니다.
그 다음에 요 조금 이제 요는 굵은 기인데 꼭 모양목식으로 고을 얘가 주지 않자 가지고 잎을 이제 희생지는 자르고 딱 밑에 순 져 가지고 만들어 나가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더 큽니다. 조금 더 큰데 이제 세월이 지날 것 같으면 요런 식으로 마무리 해가지고 이제 반해내 비슷하게 요런 식으로 사간 형태로 요런 식으로 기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모양목식으로 요런 식으로 기르고, 여기 이제 중품에 들어갑니다. 조금 크모 중품이고 20cm 미만 되면 소품이기 때문에. 그런데 요거는 이제 일단 중품을 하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품은 <clears throat> 뿌리가 조금 전에 소품 하는 거는 뿌리가 15cm 정도, 요 정도 뿌리 노출되고 많은 20cm입니다. 요런 정도 하지만 중품 됐거든 최소한 30cm 이상이 뿌리가 노출돼야만이 굵기가 요 정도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닐 봉지용인데 지금 현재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요거는 투명 우리 일반 비닐이고 요거는 흙 비닐입니다. 흙 비닐을 기하지요. 별도 주문 안 하면 주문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것과 이것과 차이는 뭐냐고. 이것은 햇빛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뿌리가 평근으로 자라 내려오기 쉽습니다. 이제 검은 걸 봉지를 하거든 뿌리가 골고리 그냥 자기 발 받는 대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런 정도로 하고, 소품은 요 짧게 하고 중품은 좀 길걸하고 대품은 더 길걸해야 되죠. 요가 작기 때문에 별도 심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요 비닐을 자르는데도 짧은 거, 긴 거 요런 식으로 만듭니다. 근데 마사 같은 경우에는 굵은 거, 중간 거, 간마사 세 층을 칩니다. 밑에는 굵은 마사였고 중간에 중간 마사였고 위에는 간마사를 넣어가지고 습도 증발이라든지 기타 등등 나무 생장에 지장이 없도록 해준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 이제 그 구하고 나면 아까 그 사진입니다만 요 모종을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아까는 바로 모종을 포트에 분에 담았지만은 이거는 노지에 심어가지고 뿌리가 쭉쭉 뻗어로 만듭니다. 좀 걸어 키울 테니까. 쭉 그것도 요 부정화도 터치고 부정화 솔잎이 있는 데는 부정화 올라옵니다. 부정 원래 근본은 위에 여기지만 그럼 요것을 요렇게 자릅니다. 요만큼 요렇게 탁탁 요렇게 자릅니다. 요 자른다 그런 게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뿌리가 요만큼 자라있는데 이걸 다 쓰면 됐긴데 왜 요 다시 잘라버리느냐 이런 생각을 가질 낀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요런 식으로 뿌리를 다 섭히면 요 긴 뿌리, 강하고 긴 뿌리 한두 서너 개만 내려가서 발육을 다 하기 때문에 당근 잘라가지고 여기서 짠뿌리를 다시 요리 받아내려야 됩니다. 짠뿌리를 다시 받아내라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지 많아집니다. 요거를 바로 심을 것 같으면 요 큰 뿌리 이것만 자라기 때문에 그 짠뿌리가 다 생성이 안 된다는 것을 참고를 해 주시고, 그 다음 그거는 이제 큰 포트입니다. 큰 포트 사이즈가 뭐 사진상으로는 별 차이 없습니다만 요 큰 포트가 아까 사용한 것보다 좀 크면서 깁니다. 요 투명한 유리에 해보고 투명한 봉지에 해보고 흑색 봉지에 해봤습니다만 길러 보니까 좀 요거는 평근으로 되고 요거는 골고루 잘 내려가도록 하는 거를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 다른 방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위에서 모종을 심었을 때 찍은 사진. 모종을 요런 식으로 하나로 독립해서 내면은 요런 식이 되집니다. 요런 식이 되지만 요만큼 깁니다. 긴 걸 갖다가 요런 비닐을, 투명 비닐이기 때문에 뿌리가 내려가는 거 보이지만 흑색병은 잘 안 보입니다. 이제 요 정도 길렀을 때 중간 사진이 있어야 되는데 중간 사진이 20년, 30년 된 사진이 되는 중간 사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걸 다시 봉지에, 노지에 심습니다. 적당 간격으로. 원래 요런 노지에 완전히 벗긴 사진 중간에 요만큼 반쯤 정도 벗기고 반은 봉지에 단기가 있는 긴데 그 중간 사진이 없어가 바로 이제 완전히 비닐을 벗긴 난 장면을 요런 식으로 심어. 쫙 노지에 심어 굴굽기 위해서 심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요 그 힘이 없습니다. 뿌리가 전부 넘어가 버립니다. 요 근상된 게 넘어가 버리고 요 줄로 쭉 쳐가 좀 매달아 맸습니다. 매달아 맸고, 그 다음에 다른 뒤에 사진 나올란가 모르겠습니다. 뒤에 사진, 아, 여기 있네. 뒤에 사진 뿌리가 지금 요 식으로 뿌리를 끈을 감아 가지고 뿌리를 모아줍니다. 지금 왜냐, 어깨살 가지고 요리 되거든요. 뿌리가. 뿌리 요리 되기 때문에 그것을 그림을 그려보면은 요리 되고 어깨살 가지가 생겨, 어깨살이 생기는데 그거 없애기 위해서 뿌리를 모아가지고 끈을 전부 묶었습니다. 묶어가지고 이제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 저거 풀고 난 뒤에 위에 요 부위에 있는 눈 두 개나 세 개나 때에 따라 한 개라도 괜찮고 두 개만 요리 놔두고 나머지는 좀 따버립니다. 왜 따버리냐 하면은 요거 그늘이 찌가 요 눈이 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쭉 따표 위에 요만 놔두고 이래 놓으면은 세력은 받아 제대로 크면서 요 가지를 싱싱하게 살리는 셈. 다음에 요 가지로 좀 가지를 만들 기거든요. 그런 뿌리 요가. 그 다음 요서 이제 사진 중간 사진 곡을 10건에 엮고 또 가을 거는 가면서 해갖고 이제 곡도 엮고 아까 그 두 가지를 살리 가지고 철사 걸어가지고 중간 사진 몇 카트 없습니다만 요런 식으로 해가 노지에 심어 갖고 근 10년 정도 이상을 그 노지에 심어가 길른깁니다. 아까 그것을 옮기져 가지고 요렇게 길르면은 이제 현장 요는 이제 단엽 처리하고 난 뒤 요서 단엽을 다 했습니다. 단엽 처리하고 난 뒤에 요런 강경이고 그 피가 발달이 많이 돼 있지요. 최소한도 여기 20년, 15년, 20년 돼야 요 정도 피가 발달이 되면, 소나무는 피 발달이 아주 중요하거든. 피가 발달이 안 되면 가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소나무 노지에서 요 정도 되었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단엽 처리하는 건데, 요거는 지금 현재 근상 만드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 여기 450평에 2000주를 해봤습니다. 2000주를 해봤는데, 지금 요거는 잎이 많이 나가있고, 요거는 이제 하얗게 이제 단엽 처리 착착 해 나갔습니다. 원래 단엽은 6월 20일부터 7월 10일 사이에 하도록 되어 있는데, 20일, 30일 동안 다 처리를 못 하기 때문에 한 5월 중순 넘어서 5월 말부터 단엽 시작해 갖고 한 8월까지 단엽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다 일로 처리를 못 하기 때문에. 그만큼 곰솔이 좀 가꾸기가 어렵지요. 단시간에 가까하기. 이건 노지에서 이제 성목이 된, 어느 정도 성목이 된 광경, 이어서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분에 담으면은 요런 식으로 될 수, 요 해내, 반해내, 요런 식으로 사간도 될 수 있고, 또 요런 해내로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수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건 분에 담은 광경입니다. 그 다음에 요런 모양목식으로 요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근상 요 모양, 요도 모양목식이지요. 세력이 좀 시원찮지요. 그렇지만 이제 또 세력 시원찮은 건 또 비배관리 잘 해가 가꾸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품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조금 전까지 중품 이야기 했고, 대품에 대해서는 지금 요런 식으로 근상을 많이 뺍니다. 아까 그 뿌리 저 긴 거 있지요. 저 포트 긴 걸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가 요서 분에 요 심어가지고 자꾸 뽑아 올리는 방법이 있고, 아까 비닐을 해가 요를 까내려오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개 다 용이하지만 요거는 좋은 뿌리가 안 나와가지고 바로 비닐봉지에 해가 해당 쭉 뻗어 내려가기 때문에 좋은 뿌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까 그건 한 개 벗긴 게 요 4개 정도 요런 식으로 계속 뽑아 올리면 요런 식으로 되어집니다. 뽑아 올린다는 이야기는 좀 말로 처음 듣는 사람 어렵겠지만 요 틀어가 조금 요만큼씩 올리면 요만 올리고 또 다짐하고 올리고 다짐하고 하면 계속 1년에 한 5, 6cm씩 올라오지요. 그런 게 최소한도로 대장 만들려고 하면 7, 8년 이상을 뿌리 뽑아 올리는데 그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를 올린 것을 이제 다시 이제 요는 확대가 찍은 사진이고, 그 다음 요 이제 분에 요서 이제 철사 위에 거 철사 감고, 그 다음에 요 이제 곡도 요 엮는 긴데, 요서 곡 엮는 방법이 있고, 또 다음에 노지에 내려서 엮는 방법도 있습니다. 곡은 항상 뿌리 곡도 이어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 분에 담긴 게는 머리 요 철사 그 좌우로 받고 머리 만들고 그만 철사를 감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 요런 경우 곡을 좀 밑에서 이제 다르거로 곡을 엮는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도 넣어도 되고, 그럼 지주로 좀 활용을 하지요. 머리는 얼추 형태를 갖추면서 뿌리는 부자연스러운 거는 요 철사가 당기고 밀고 그다음 세우고 해가지고 곡 전체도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 요 노지에 심었습니다. 노지에 심어가 기르는 관계입니다. 노지에 심어야 많이, 많이 굵고 많이 크거든요. 그 다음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높이 했죠. 높이 몇 년 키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 다시 분에 올려가지고, 왜냐하면 분에 다시 올린다는 이야기는, 요 나무를 다시 올린다는 이야기는 참 어려운 긴데, 왜냐하면 철사 걸어가 모양을 잡으려고 하면 다시 분에 담아야만이 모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분에, 여기 크기가 어느 정도냐, 우리 콩나물 똥이 있지요. 그 정도만 한데, 요런 식으로 분에 담는 탄력을 길리기 때문에 요리 만들었습니다. 그래 다시 먼저 철사 걸어 흐트러져 피고 다시 이제 철사 걸어 모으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한 줄을 보면 요런 식으로 해가 낙지치고 요서 머리 만들고 요런 식으로 만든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요걸 다시 이제 요거는 긴 분에 콩나물 그 분이지만 언젠가는 분재 요거 저 납작한 작은 분에 들어가야 되고 분갈이를 해가 작은 분에 요 심은 김에 작은 분에 요를 심어 가지고 저 기르고 있고, 이제 요거만 모양만 완성되지 뭐 이제 수행은 살리 뒀다가 나중에 공여부 만들면 된다는 것을 참고를 해 주시고, 그 여러 가지 있지, 여러 가지 있고, 요건 또 아까 그 노지 그 장면인데, 요리 긴 거는 엄청 깁니다. 1m 더 빠졌대입니다. 더 1m 2, 30cm 빠진, 요거는 약 한 60, 80 정도 빠진 게 그런 건데, 요런 큰 곡을 엮는 겁니다. 큰 곡 엮는 장면이 어렵지요. 요 지주해가 요 곡을 요런 식으로 만들고 작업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런 식으로 캐어가지고 큰 대작을 만든다는 이야기. 지금 사진은 현재 재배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자그마한 게 15cm, 20cm, 요 전체 요에서 요까지가 20cm입니다. 20cm 전후 정도 되진데, 사진으로 봐서는 이게 대작인지 중작인지 소작인지 잘 모릅니다. 소품인지. 그렇기 때문에 요 15cm 정도, 20cm 정도 된다는 소품입니다. 여기 소품 만들었고, 요 딴 수행, 딴 것 수행, 요는 다른 나무냐, 다른 수행을 요런 식으로 소품 만들었고, 현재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요건 중품입니다. 중품. 중품 이런 제가 현재까지 해내, 반해내식으로 요런 식으로 만들고 있고, 중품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품, 근상. 아까 노지에 신긴 게 아까 중간 사진이고, 요거는 좀 수행이 좀 갖춰졌지요. 요런 식으로 되지고, 지금 현재 요 정도 돼 있다고 몇 점 다 처분하고 몇 점만 남아 있다는 것을 참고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저 노지에 있는 중품입니다. 노지에 있는 중품이고, 또 요 노지의 대작도 요 그 높은 것도 대작입니다. 대작책에 대작은 최소한 1m 이상이 대작이라 들어갑니다. 대작이 보통 7, 80cm 되는 건 중품 요리 이야기를 하고, 1m 이상 돼야만이 대작이라 그럽니다. 이 노지에 신기는 기고, 노지에 신기, 요도 노지에 신기 있습니다. 노지에 신기가 있는데 이제 요걸 다시 분해 담았습니다. 요 분해 요건 자그마하게 보이지만은 실제 요 덩치는 큽니다. 그 다음 저쪽에 있는 또 대여섯 점 있는 요런 식으로 큰 화분에 작년에 담았습니다. 작년 봄에 담아가 요거 이제 잎뽑기까지 마쳤는데 요 철사 걸고 위에 요거는 살이 빼고 이제 모양 작업을 할 겁니다. 요건 대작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자연에서 채취된 것을 요새 힌트 얻어가 내 구상을 해가 만들었는데, 20, 30년 전에 요 이제 자연에서 채취된 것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요도 자연에 채취된 거 먼저 방간 곰솔 반해내 만들은 그 사진입니다. 요는 근상이 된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자그마하지만 아까 뭐 크지 않죠. 요것도 해내로, 근상 해내로 요런 식으로 만드는 자연생, 산채댕깁니다. 그 다음에 향나무 관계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지난번 17창가 몇 창고 했습니다. 그걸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다른 향나무 관계는 설명했고, 뭐가 소사하고 뒤에 또 근상 나올 장면인데 뭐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제 수행을 이제 12가지 했습니다. 18강, 19강이지만은 가지수는 12가지는 앞으로 3가지 정도만 더 하면은 기본 수행 강의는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행편 지루하겠습니다만은 조금 참고 기초 수행을 좀 많이 알아야만이 다음에 분재 손질하는데도 좋고 따듬어도 좋고, 지금 따듬어 손질하는 거 보고, 아, 저거 뭐 만들었구나, 뭐 만들었구나, 이게 나와집니다. 기본 수행을 딱 그대로 맞춰진 거는 분재원에 가도 없습니다. 우리 15가지 기본 수행을 만들어 없습니다만은 지금까지 그걸 기본적으로 익혀놔야만이 다음에 만들 때 그런 식으로 만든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는 석부작, 군식하고 분경하고 3가지 수행이 남았습니다. 15가지 수행 중에서 다음 시간에 강의하도록 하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